사랑이 타이밍이야. 하루아침에 탁 마음이 먹어질 수가 있다니까. 사랑은 타이밍이라는 노래도 있잖아. 결혼 생각 있는데 뭔가 엄청나게 막 급하고 빠르고 막 이런 느낌은 또 좀 없는 것 같고 그래요. 야, 근데 저기 용용씨, 용용씨 사연 같은 거 있잖아. 저런 게 이제 사랑은 타이밍이라는 게 진짜 중요해요. 근데 야, 사람 마음이라는 게, 자, 헤어졌어. 이날 이별한 거야. 이별을 했어. 이날 하루 지나, 이틀 지나, 삼 일 지나. 이 삼 일 동안 잡아. 뭐 남자가 잡는다 치자. 남자가 매달려. 근데 까이고 까이고 까여. 세 번 까여. 남자가 여기서 사 일째 때 아, 포기. 이 기점에서 끝나는 거야 이러면. 근데 이제 오 일차 되니까 여자애가 아, 내가 잡고 싶은데? 오 일차, 육 일차, 칠 일차 잡아. 이거 안 돼 생각보다. 그러면 여자애는 아니 엊그제까지만 해도 나 사랑한다며. 이거 이거 자기중심적 해석이야. 이 기점으로 확 깨끗해진 거거든. 마음 사라짐. 이게 이제 완벽하게 이 현실을 자각하고 아, 이건 안 되는 사랑이구나라고 현실을 딱 받아들이고 자각하잖아. 그러면은 아, 이건 안 되는 게 맞나 보다. 정리하자. 이 정리가 되, 이때부터 들어가는 거야. 정리를 본격적으로 시작해버리는 거야 여기 때. 이게 사랑이 타이밍이 진짜 중요해. 존나 잡을 때 잡았, 잡혔어야 돼. 버스커버스커 노래 중에 사랑은 타이밍이라는 노래도 있잖아. 아니 어, 어제까지만 해도 사랑한다며 했는데 그럼 어제까지 잡지, 어제 안에 잡지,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진짜로 이게 현실을 자각하고 이성적으로 마음을 정리를 시작하는 그때가 오면 안 잡힌다니까. 어제까지 사랑했어도 사랑이 타이밍이야. 하루아침에 이게 탁 마음이 먹어질 수가 있다니까. 어차피 마음이 먹어지는 건 한순간이야. 아, 이별도 솔직히 말하면 몇 달 동안 고민해도 헤어질지 말지 모르다가 상대가 어떤 행동을 딱 하면 카운트 펀치를 날리면 아, 이건 헤어져야 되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거든. 방금까지도 이별할지 말지를 고민하던 그 어떤 나쁜 행동을 해도 이별할지 말지 고민하다가 진짜 단 한순간에 이 사람이 결정적인 뭔가를 딱 하면 아, 헤어지는 게 맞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 원래 사람 마음이라는 게 그 단 한순간에 탁 바뀔 수가 있어. 온오프 되듯이. 모든 마음이 한순간 싸움이야. 그 타이밍을 놓친 다음에 잡으려고 하면 그 마음 안 돌아와 잘. 웬만하면 진짜 잘 안 돌아와. 되게 어려워. 그럼 이 사람이 이제 그제서 돌아오면 되게 망설임을 많이 가진 채로 돌아오게 돼. 왜? 현실을 깨달은 상태에서 오는 거니까. 되게 사랑이란 것이 무형의 것이잖아요. 내 게 아니잖아. 남한테서 오는 마음이기 때문에 되게 무형의 것이라 생각해. 난 사랑이란 것은 나는 개인적으로 평생 하기 위해선 평생 환상 속에 빠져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나는. 나의 상상 안에 살아야 되는 게 사랑이라고 나는 생각을 해.
근데 현실을 깨달아 버리는 순간 상상은 깨지는 거야. 산타를 믿기에 크리스마스가 기다려지는 거고 설레이는 거거든. 근데 그 환상이 깨져 산타는 없어가 되는 순간 그게 사라지잖아. 그 현실을 깨달아 버리는 순간 어린 시절의 그 설레임은 사라지잖아. 그럼 이제 현실적인 벽들이 수없이 많이 막 느껴지면 망설임이 자꾸 생겨. 사랑에. 그 환상 안에 있을 때 잡혔어야 돼. 진짜 사랑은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달려! 사랑을 많이 해보라는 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이거죠. 나는 그렇게 생각한다. 양보단 질이 중요하다. 백 번을 해도 한 개밖에 못 배우는 사랑이 있는가 하면 한 번을 해도 백 가지를 배울 수 있는 사랑이 있는 거예요. 나한테 확실한 인사이트를 줄 수 있는 사랑을 해야 돼. 그러니까 인생이라는 건 예술이야. 예술은 창작의 고통이 있어요. 말 그대로 창작이 뭐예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거라니까? 나만의 것을 만들어가는 거잖아. 예술이라는 것이. 나만의 길을 가고 나만의 걸 만드는 거잖아. 인생 자체가 예술이야. 나만의 길을 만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되게 나에게 분명한 인사이트를 주는 게 필요해. 양보단 질이 중요하다. 나에게 큰 인사이트를 줄 수 있는 사랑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무작정 하는 것이 아니라 조금은 신중하고 고민을 하는 과정을 항상 거쳐야 한다. 화이팅!
익명의 후원자님 치즈 만개 감사합니다.
갱여운님, 저 최근에 여자친구랑 헤어졌는데 여자친구가 되게 자기중심적으로 느껴서 최근에 여자친구 자취방에서 헤어졌습니다. 대표적으로 이 주 전에 약속을 잡아놨는데 자기 게임을 좋아해서.
음, 그러니까 선약도 깨고 그냥 지가 하고 싶은 걸 하는 애다. 근데 그래서 <laughs> 질문이 뭐야? 그래서 다섯 시간 넘게 울었다고? 보는 앞에서? 아니, 너는 다섯 시간 넘게 그걸 왜 쳐다보고 있어? <laughs> 아니, 야, 징하다, 징해. 그 다섯 시간 쳐다본 것도 신기하다. 탈수 안 오나? 이 사람이 절 좋아하는 건지 안 좋아하는 건지 진짜 모르겠어요. 아니, 그러니까 좋아하는 거야. 그러니까 좋아하는 건데 가치관이 다른 거지. 뭔 말할? 헤어지는 애들도 안 좋아해서 헤어진다라는 느낌보다는 좋아하는데 가치관이 다른 거야. 자, 봐봐. 지금 저 여자친구를 기준으로 보면 이렇게 얘기하잖아. 너무 내가 게임을 하고 싶으니까 이 게임 시즌 끝날 때까지 보지 말자. 끝나고 보면 되지. 그러니까 얘는 어떠한 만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엄청나게 중요하게 여기는 게 아닌 거야. 그러니까 사랑한다가 중요한 거지. 그러니까 가치관적으로 얘는 이 사랑을 하는 방식의 기준이 가치관적으로 서로 사랑하고 있으면 되지. 각자 하고 싶은 거 하고. 그러니까 얘는 이건 거라고. 얘는 애초에 그냥 기준이 그런 앤 거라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뭐냐. 사랑은 한다. 하지만 존중은 부족하다. 자기 사랑을 하는 거지. 근데 내가 내 사랑을 하고 싶으면 상대도 상대 사랑을 하고 싶다라는 거를 인지해야 되지. 근데 이제 그게 부족하다 느껴지면 이제 헤어지는 거지.
아까 이제 네가 말한 것처럼 자기중심적 해석 이것만 존재하면 안 되지. 아니 근데 결국에는 이거야. 내가 막 아까 설명해줬는데 내 얘기도 안 듣고 뭐 계속 떠드는 것 같던데 잘 들어봐. 결국에는 걔는 걔만의 사랑을 하는 거야. 너는 걔를 존중해주면서 사랑을 했고, 근데 걔는 너에 대한 존중이 없잖아. 그래서 헤어지는 거지. 걔가 사랑하지 않았다 이건 아니다. 걔도 사랑했다. 근데 걔는 걔식으로만 사랑한다. 헤어지는 게 맞아. 내가 해주고 싶은 말은 이거야. 얘가 진짜 날 사랑하는 건가? 전 미련이 남아서서 이 얘기를 하길래 내가 지금 얘기해 주는 거야. 이별은 사랑하지 않아서만 이별하는 건 아니다. 뭔 말할? 걔가 사랑한 건 맞는데 걔가 하는 행동이 잘못된 거라고. 그래서 헤어지는 거라고. 뭔 말인지 알아들어? 그러니까 걔가 사랑했으면 넌 또 걔 만날 거잖아. 근데 그거 아니라고. 사랑했어도 헤어져야 되는 거라고. 이게 중요한 거라고. 걔는 사랑한 거 맞는데 걔 사랑 걔가 너 사랑하는 거 맞긴 한데 잘못 사랑하는 애라고 걔는. 그래서 헤어져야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별이라는 게 꼭 싫어서만 하는 게 아니야. 사랑해도 이별할 수 있다고. 너 같은 관계는 그런 거라고. 근데 너만 특별한 거냐? 또 그것도 아니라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너처럼 이별한다고. 사랑해도 이별한다고. 근데 네가 미련이 정 남으면 걔한테 요구를 해. 최소한 이러 이런 것들은 해줬으면 좋겠다. 어차피 장거리 연애면 맨날 보는 것도 아닐 거 아니야. 그거 뭐 일주일에 한 번 내가 오는데 심지어. 근데 그걸 말했는데도 싫대? 그럼 끝인 거야. 사랑했어도 끝인 거야. 어? 알겠지? 자기가 스트레스 받는데요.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만나고 싶대요. 그럼 인형 만나라 그래. 그럼 헤어지는 거지. 스트레스 뭐 나도 받지. 뭐 지만 하고 싶은 거 있어?